난 이- 올해 휴직을 너무 잘한 것 같아.
왜?
휴직으로 걸리는 게 하나도 없어.
아, 음, 아쉬, 아쉬웠다.
하고 나니. 음, 아쉽거나, 음, 훨씬 더 직장에서도 잘 될 것 같다?
그러니까 안 했으면 이랬을 텐데 뭐 약간 이런 거. 음,
그리고 이, 이 브레이크가 없었으면은 계속 부채감이 쌓여가지고 그랬을 텐데.
음, 맞아.
그냥 뭐 해- 이번 경험으로 막 갑자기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, 음, 음, 음,
음. 한 템포, 그러니까 이 기간이 없었으면은 그 기간에 내가 혼자 하면서 더 쌓였을 게 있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앞으로의 미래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그 초반에 힘들었던 것들이 거기서 일단 스탑됐고 내가 혼자 안 했으니까.
그치. 음, 음.
그리고 그때 했던 것들 이제 같이 하면서 뭐 요리도 그냥 맨날 해주고 손목도 이제 안 아파지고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.
음. 나도 건강해졌어.
아, 그치.
그래서 모르겠네. 이게 나는 유지될 거라고 보냈는데 다이어트를 제대로 처음 해보니까 어, 내 몸이 요렇구나를 조금 파악을 해가지고 그 뚱뚱한 아저씨가 안 될 것 같다라는, 배 나온 아저씨가 안 될 것 같다는 자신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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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준이 그런 아저씨 되게 싫다고 했잖아.
음, 근데 말로만 그랬지 뭔가 구체적인 그건 없었는데 이제 약간 상이 그려진달까?
어, 응,
그래서 나는 막 평소에 장인 장모님 처음 뵀을 때도 그렇고 내가 약속할 수 있는 거는 건강한 마음만은 이제 약속할 수 있는데, 근데 이제는 건강한, 이렇게 내 기준 아주 막 건강한 건 아니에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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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건강한 몸을 이제 지키려는 노력 정도는 약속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이제 생각은 들어서 어, 만족합니다.
맞아,
올해 아주 올해 인생에서 최고의 한 해이지 않을까.
맞아. 전성기였어.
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안정됐고.
전성기.
음.
근데 많이 기억될 한 해일 것 같긴 해.
음.
너무 달랐으니까.
음.
지금까지 하고는 지내왔던 거하고.
음.